자, 이번에는 외심에서 각에 대한 문제를 풀 거란 말이야. 근데 외심에서 이렇게 각도를 물어보는 거야. 근데 외심에서 각도 문제는 뭐라고 니네가 이제 예상할 수 있어야 돼. 뭐라고? 외심의 성질이야. 다 같이. 삼각형의 외심이 여기잖아. 그지? 어디 봐? 외심의 성질이 다 같이 어떻게 된다고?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고 이렇게. 그랬더니 이등변 삼각형이 몇 개 생겨? 세 개. 일반적으로 다른 이등변 삼각형이야. 일반적으로 다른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때 여기서 하는 거는 잘 들어. 여기서 이제 두 개를 자기가 본인이 설명하면 되는 거야. 아주 간단한 게 잘 봐야 돼. 선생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봐. 여기 지금 삼각형에 자, 외심이 이렇게 있다고 쳐. 이렇게. 지금 외심이야. 외심. 외심에서 각에 대한 문제야. 자, 외심의 성질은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지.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다 같은 거야. 이게 다 같다고 보는 거야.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거야. 그럼 내가 만약에 요각을 x라고 두면 요각은 뭐가 되니? X. 요각은 뭐라고 둘까? 모르니까 y라고 두고 여기는 y가 되는 거야. 여기를 z라고 두면 여기는 z가 되겠지. 그러면 x 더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z는 얼마가 돼? 180도. 그러니까 첫 번째 알아야 될 공식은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뭐가 된다고? 90도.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이렇게, 혹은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이런 식으로 하면 더하면 90도가 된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잘 들어야 돼. 여기 봐. 내가 요 놈을 이렇게 연장할 거야. 그럼 삼각형의 한 외곽, 요 각이 얼마 될까 다 같이? 잘 봐. 삼각형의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으니까 얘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2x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 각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치, 2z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잘 봐, 이제 마지막이야. 요 각은 어떻게 돼 다 같이? X 플러스 z가 되는 거야. 그때 여기가 외심일 때 요 각은 어떻게 돼 다 같이? 2의 x 플러스 z, 2x 플러스 2z, 2의 x 플러스 z. 즉 요 각의 몇 배가? 두 배가 이 각이 된단 말이야. 이게. 그렇게 요 두 개를 잘 알아둬야 돼요. 두 개를. 그게 끝이야. 자, 문제 푼다 봐. 자, 그걸 잘 알고서 자, 57번이야. 빨리 갈 거야. 57번부터 62번까지 다 갈 거야. 앞에 봐. 57번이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보면 선생님 얘기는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보니 여기 얼마야 다 같이? 35. 여기 얼마야 다 같이? X. 여기 얼마야 다 같이? 26. 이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운 놈들 다 더하면 몇 도가 된다? 90도가 된다. 둘이 더하면 얼마 되니 다 같이? 61. 내가 원하는 X는 얼마니? 29가 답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답하면 되겠다. 오케이. 자, 집중해서 같이 해야 돼. 그래야지 빨리 끝나는 거야. 그래야지 빨리빨리 집에 가지. 봐봐. 앞에. 집중해. 좀만 집중해. 지금 흐려지면 안 돼, 이제. 지금 정신 놀 때 됐어, 이제. 좀만 집중해야 돼. 잘 봐. 이렇게 돼 있다고. 외심이야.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단 말이야. 그럼 요 각은 얼마라고 다 같이? 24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그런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다 같이? 33이야. 그러면 여기 각은 얼마가 될까 하면 24하고 33을 더하지. 얼마야 다 같이? 57이야. 그럼 이 새끼는 얼마가 되지? 어? 33이라고 얘기해 주라고. 알겠지? 그럼 내가 원하는 각 B, 여기 A, B, C 요 각은 얼마가 될까? 57 이렇게 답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 문제 봐봐. 이제 또 외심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외심 이렇게 돼 있어. 그런데 각 B는 얼마고 각 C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문제에서 지금 이렇게. 그러면 뭐를 해야 될 것 같아? 민서야, 뭐 해줘야 돼? 뭐 이 상태로 그냥 풀 거야?
아니요.
어떻게 풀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다 같이? 외심의 성질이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요걸 보조선을 이렇게 그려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려줄 거라고 이렇게. 그러면 요 각은 얼마가 되니? 요 각은 얼마가 되니? 20. 그런 다음에 요 새로운 각 하나 알겠지? 얼마가 되니? 그렇지. 30 더하기 20 더하기 40. 보이지 그지? 보이지 그지? 오케이. 이게 40. 여기 얼마 되니? 40. 그럼 각 B는 얼마니? 70. 각 C는 얼마니? 60. 그렇게 된단 말이야. 응용이 돼야 안 돼? 오케이. 틀려도 좋으니까 계속 틀린 답을 얘기해. 전체적으로 얘기할 땐 틀린 답을 자꾸 얘기할 수 있어야 돼. 60번이야. 이렇게 돼 있다고. 여기 외심이야. 외심이라고. 자, 딱 보이지 그지? 여기 70이지 그지? 요 각은 얼마야 다 같이? 그렇지. 144지. 요 각의 두 배가 되는 거야 이렇게. 각 문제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 알겠지? 오케이. 새로운 것끼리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90이라는 거랑 요 각의 두 배가 너 된다는 거야 이렇게. 그럼 요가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하고 얘를 더하면 얼마가 되니? 36이 되니까 이 새끼는 얼마가 되니? 18이 된다고 이렇게. 근데 그 선생님이 이렇게 막 계속 해야지 대답할 거야? 아니지 그지? 대답할 거지 그냥? 알아 대답해야 돼. 잘 봐야 돼. 자, 그 다음 요거 있단 말이야. 잘 봐야 돼. 요 문제 요 각은 얼마가 될까? 아는 사람 대답해봐 그냥. 틀려도 좋으니까 대답해봐. 빨리. 응. 다시 또 대답해.
50,
오케이. 잘 봐. 잘했어. 봐봐. 자, 잘했어. 계속 계속 그렇게 자기가 시행착오 겪는 건 너무 좋은 거란 말이야. 잘 보세요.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거야, 지금. 이렇게. 그럼 여기 얼마야 다 같이? 40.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니? 100이 되지. 얘의 절반이 얘가 되겠지. 얘의 두 배가 얘가 되겠고. 얘는 얼마라고 다 같이? 50. 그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문제 딱 이렇게 돼 있어. 보세요. 각 X의 크기를 물어봤단 말이야. 이렇게. 어머, 그렇지. 요거의 크기는 답이 얼마가 될까? 아는 사람 그냥 얘기해. 크게. 그렇지.
뭐냐면 자, 선생님 얘기는 요각을 알려면 여기 외심이란 말이야, 그지? 즉 요각의 두 배가 요각으로 한번 풀어보자, 그냥. 이렇게 안 풀어도 풀이 방법은 많아. 가장 심플한 게 얘란 얘기야. 그 얘를 구하려고 노력할 거란 말이야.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싹 이등변이니까 여기 얼마야 다 같이? 38. 여기 얼마야 다 같이? 22. 이게 얼마야 다 같이? 60. 그거의 두 배가 얘가 된다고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다음 이거 봐봐. 어머, 벌써 끝났네? 자.